쿡아일랜드 이름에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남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쿡아일랜드는 그야말로 지상 낙원이죠. 그런데 이 아름다운 섬들은 어떻게 지금의 이름을 갖게 됐을까요? 18세기 후반, 영국의 탐험가 제임스 쿡 선장이 남태평양을 항해했습니다. 쿡 선장은 이 섬들에 직접 발을 디디진 않았지만 항해하면서 지도에 표시했죠. 그의 공로를 기리기 위해 섬 이름이 쿡 아일랜드가 된 겁니다. 쿡 선장 이전에는 라로통가, 아이투타키처럼 각 섬의 원래 이름으로 불렸습니다. 현재 쿡 아일랜드는 뉴질랜드와 자유연합 관계를 맺고 있는 자치령입니다. 앞으로 쿡 아일랜드라는 이름을 들으면 제임스 쿡 선장의 업적과 이 아름다운 섬들의 풍부한 역사를 떠올려 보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많은 짧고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잊지 마세요.